참사의 진상을 명명백백하게 규명하는 해야 할 국가적 사안이다. 오만 조속한 법안 통과를 확신하기는 여전히 힘들다. 국회가 역할을 미뤄 이태원 참사 특별법 제정이 늦어지고 시민들의 뜻을 외면하는 것에 불과하다.
더 많은 시민들을 만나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호소하고 국회를 향해 함께 목소리 높여 진상규명을 요구했다. 국민의 대표라면 자신이 대면하고 대의해야 하는 국민의 고통을 헤아릴 줄 알고 간절히 호소하는 이들의 호응에 참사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야 마땅하다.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내세운다면 이태원 참사를 외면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우리는 일주기 안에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해 반드시 그날의 진실을 밝혀내는 데 초석을 다지겠다고 백오십구 명 희생자 앞에 다짐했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기억과 기록은 옅어지고 진상규명은 더욱 힘들어지고 있어 이러한 다짐이 무식하, 무색할 지경이다. 그동안 참사의 책임자들이 관련 기록을 삭제하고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는 상황을 우리는 똑똑히 지켜봐왔다. 더구나 오늘 신문기사에 따르면 이태원 할로윈 축제 기간 사고를 예견했던 서울경찰청이 위험성을 지적하는 정보 보고서를 작성하고도 참사 직후 이를 삭제했다고 한다. 용산경찰서의 문제, 문서 삭제만이 아니라 그 상급기관인 서울경찰청에서도 윗선의 참사 책임을 회피하고자 사건을 예견한 보고서들을 없앤 것이다. 이처럼 참사를 외면하고 진실을 덮으려는 자들과 싸워 진실을 밝히려면 독립적인 조사기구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특별법 제정이 시급하다. 심지어 유엔 자유권익위원회조차도 이태원 참사의 진상 원인 규명을 위한 전면적인 독립적인 조사를 위한 기관을 설립하라고 권고했었다. 더 이상 참사를 반복하지 않는 안전한 사회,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회를 만들려면 특별법을 통한 진상규명이야말로 그 첫걸음이다.
특별법을 즉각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여야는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상정 결단하라!
결단하라, 결단하라, 결단하라.